처음으로 정복자를 달아봤습니다. 200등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정복자 한 번은 찍어봤으니까 제 수준에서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우리 뉴베러 여러분들께 최소 마스터 tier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임, 모배에서는 눕샷, 화려한 컨트롤로 여포 플레이가 가능하여 1대 다수 상대가 가능했지만 이쪽 뉴스테이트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contender부터 점수가 더디게 올라가요. 보시면 1등을 해도 적게는 18점, 많으면 20점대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초반에 광탈당하죠. 거의 40점이 까입니다. 이건 게임을 2시간 이상 하셔야 복구할 수 있을 정도. 눈치채셨겠지만 결국 안 죽고 최대한 살아남는 게 마스터를 향한 지름길. 그럼 kill 포인트도 많이 올려야 하는가? 절대로 아닙니다. 뉴스테이트는 kill 점수가 그닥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kill당 거의 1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10kill 하는 것보다 10등 안에 드는 것이 최우선. kill은 부가사항일 뿐입니다. 내가 죽일 자신이 없으면 최대한 사리면서 마지막 서클까지 버티는 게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죠. 그럼 운영을 좀 더 자세히 파고 들어가 볼까요? 사실 자신만 있으면 몰, 엑스비션 홀과 같이 인기 지역으로 가셔도 무방합니다. 단 광탈당하면 그건 본인 책임. 그냥 아무도 올 것 같지 않은 이름 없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기본 farming을 하시고 가장 가까운 도로 쪽으로 가서 자동차를 확보한 다음 옆마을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인공지능이 있다면 얌얌 먹어주시고 드론 캐시가 쌓였다면 custom kit으로 무기들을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모배에서도 흔한 전략이긴 하지만 뉴스테이트 생존 상태가 훨씬 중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오직 점수를 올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시작해주시는 것을 추천해요. 생존만큼 중요한 게 바로 투척 무기. 그 중에서 이 수류탄의 역할이 모배 때보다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모배는 수류탄의 방향이 표시되니까 비교적 쉽게 피할 수 있는 반면 뉴스테이트 수류탄은 예측하기가 까다롭습니다. 발소리가 들렸다, 창문이든 능선이든 타이밍에 맞춰 던지는 습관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최소 3개 이상은 들고 다니셔야 합니다. 중반부터는 자동차를 이용하여 돌아다니면서 부족한 farming을 완성시켜주고 존버를 타세요. 여기서 꿀포인트, 자동차는 기본 스킨이 의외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스포츠카는 이 형광색 스킨이 국민 스킨이거든요. 보시면 전망대, 1평집 혹은 건물 바로 앞에 이 스킨이 보인다. 그 건물 안에 누군가 있을 확률이 높다는 뜻. 그렇게 대놓고 숨어있으면 수류탄 혹은 저격총 맞고 뒤질 수도 있습니다. 기본 스킨으로 존버 장소에 약간 떨어진 곳에 파킹을 해두면 상대들도 그냥 지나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후반전부터는 선택사항이 두 가지. 첫째, 자동차에 의존하여 왔다갔다 거리면서 상대들끼리 교전을 유발합니다. 운전만 잘해도 10위권 안에는 무조건 들 수 있어요. 자동차를 이용하여 엄폐물로 활용하기. 그 상태에서 드론이 있다면 이만큼 최고의 정찰 장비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모배 때처럼 서클 안쪽에 짱 박혀 끝까지 존버 타기. 이때 초보자분들은 기울기 사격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근접 kill각이 보이면 이렇게 지향 혹은 견착 사격을 해주세요. 엄폐물이 없다면 역시 믿을 건 자동차. 자동차를 엄폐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내가 운전에 자신 있다? 그럼 로드킬을 노려보세요.
솔직히 뉴스테이트 자동차가 너무 사기입니다. 체력을 너프시켜도 모자랄 판에 12월에 자동차 수리킷이 나온다고 하네요. 마지막 3명쯤 남았을 때는 오히려 자동차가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으니 이때부터는 포복 전술을 펼쳐줍시다. 상대를 발견했다. 그럼 모배 때와 마찬가지로 연막탄으로 시선 분산. 투척물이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찬스! 치킨! 결국 최고의 전술은 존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지나가다가 사람이 보인다? 자신 없으면 그냥 지나치시고 서클 안쪽에 짱 박히면 됩니다. 오늘 알려준 이 방법으로 이번 프리시즌 모두 마스터까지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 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